샬롬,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강하고 크신 손입니다. 그 손으로 우리를 늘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늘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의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이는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고 힘을 얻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바로의 완악함은 곧 어리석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심판하고 계시고 재앙을 내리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정하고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재앙의 규모는 그리고 그 범위는 점점 크고 넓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본문에서 두 가지 재앙을 말씀하시는데요. 먼저 십육 절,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들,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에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어, 이 재앙입니다. 세 번째 재앙입니다. 애굽 온 땅의 티끌, 그 땅의 어떤 작은 고운 흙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먼지라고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지팡이로 치자 다 이로 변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축들에게도 고통을 줍니다. 이 재앙의 특징은 미리 경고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바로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제안을 하면 이제 바로가 거절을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일으켰지, 일으키셨지만 이, 이 재앙은 이러한 경고 없이 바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애굽의 요술사들도 똑같이 행해 보려고 했지만 실패합니다. 이때 재미있는 독특한 대비가 나타나는데요. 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요술사들은 첫 번째, 두 번째 재앙은 따라했지만 세 번째 이 재앙부터는 따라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서야 하나님의 능력, 그 권능하시, 권능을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바로에게 전했지만 바로는 듣지 않았습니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요술사들도 하나님을 인정하는데 바로는 인정하지 못하는 이런 대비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재앙으로 인해서 애굽 사람들과 또 큰 가축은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바로에게 찾아가 또 말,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해라. 그렇지 않으면 파리떼를 보낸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네 번째 재앙인 파리떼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파리떼가 애굽 온 땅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땅은 황폐하였다 말씀합니다. 이 재앙은 애굽 온 땅에 일어난 것, 그러니까 세 번째 재앙은, 세 번째 이 재앙은 애굽 온 땅에 나타났다. 그리고 사람과 가축에게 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된 것이라면 파리떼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바로의 궁, 또 신하의 집, 그 모든 애굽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집마다 파리떼가 이제 재앙을 일으키고 있다. 어려움을 주고 있다. 이렇게 점점 범위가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파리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이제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재앙을 애굽에 보내셔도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별되어서 내는 그들을 지켜주시겠다. 그들을 특별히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바로는 그 능력을 부정했습니다. 눈과 귀를 닫았습니다. 요술사들이 인정을 했어도 바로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것은 결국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바로처럼 이런 어리석음을 행할 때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완악한 마음으로 고집을 피울 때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죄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게 만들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따라 살게 만듭니다. 그래서 점점 하나님을 떠나가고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고 굳어져도 그것을 스스로 깨닫기가 쉽지 않습니다. 바로와 같이 될 수 있는 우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을 깨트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권능을 온전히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지 않고, 그러니 내 생각대로 하고 내 판단대로 해야 이것이 해결될 거야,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엎드려야 하고 회개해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왜냐, 우리는 어리석은, 어리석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어떠하십니까? 어마어마한 재앙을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사랑하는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그 권능은 아무리 누가 따라하려고 해도 따라할 수도 없고 그 권능의 크기와 깊이는 그 누구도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서 역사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나를 붙잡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 돌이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고 그 능력으로 우리는 맡겨주신 귀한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도록. 둘째, 죄된 본성을 버리고 날마다 회개하도록. 셋째로, 교회 건축 내부, 내부 공사가 빈틈없이 진행되도록 이를 위해 오늘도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우리 아버지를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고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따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따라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된 본성에 따라 어리석은 짓을 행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바로와 같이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깨뜨리고 주님께로 돌아가 회개하며 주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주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앞서기도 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앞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는다고 말만 하고 그 능력을 실제로 인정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있기도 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담대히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